안녕하세요. 똑똑한 처방 화장품 트로이아르케 쇼핑몰 매니저 김정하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A.G.T 하이드로 에센스라는 상품을 설명드리게 될 텐데요. 이 상품은 제가 들고 있는 상품은 250ml의 소비자가 55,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상품입니다. 이 상품은 저희 트로이아르케가 약 4년 정도 됐는데 베스트셀링 상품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브랜드 초창기에는 저희가 브랜드가 알려져 있지 않다 보니까 상품력이 어떤 것이 가장 좋고 소비자들에게 가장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그 상품이 바로 이 A.G.T 하이드로 에센스입니다. 에센스인데도 불구하고 55,000원에 250ml면은 상당히 큰 용량이고요. 일반적인 것보다는 약 5배 정도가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왜 피부 전문가들은 이 A.G.T 하이드로 에센스를 사용하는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피부는 배출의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. 땀이나 아니면 노폐물들을 배출을 해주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많은 화장품들을 이제 바르잖아요. 근데 이 화장품이 얼마나 잘 들어가는지가 실은 수분 공급에 상당히 큰 작용을 하게 됩니다. 저희 AGT 같은 경우는 AGT 아미노 겔 테크닉이라는 특유의 트로이아르케만의 공법을 사용했습니다. 이 뜻은 화장품 성분을 내 피부와 똑같은 단백질인 아미노산을 갖고 이렇게 한 바퀴를 씌운 겁니다. 그렇다 보니까 내 피부와 똑같다 보니까 흡수가 상당히 빠릅니다. 그래서 바르시면은 촉촉함이 무엇보다 빨리 흡수가 되고, 그리고 이 촉촉함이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유지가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A.G.T 하이드로 에센스는 별명이 있습니다. 애칭이 있는데 AGT, Angel's Tear, 천사의 눈물 세럼, 천사의 눈물이라고도 불리기도 하는데 그만큼 조금만 소량을 사용하셔도 상당히 촉촉하고 매끄러운 피부를 유지하실 수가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. A.G.T 하이드로 에센스 같은 경우는 발효 알로에 추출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대부분 알로에들은 알로에 추출물로 만들어져 있는데 저희는 발효공법을 사용해서 독성도 적고 흡수도 상당히 빠릅니다. 그리고 이 상품을 구성하고 있는 알로에 비율 자체가 일반 상품들보다 훨씬 우월하다 보니까 촉촉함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보습감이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 A.G.T 하이드로 에센스 같은 경우는 여름철에 예를 들어 선번이 있었다. 그런 경우는 피부에 얼른 바르시고 시간을 좀 기다려 주시면은 선번, 즉 이렇게 탔었던 피부가 금방 복구가 되기도 하고요. 아니면 내가 내일 중요한 미팅이 있다 하시면은 냉장고 속에 이 상품을 집어넣고 기다리십시오. 그 다음에 차가워진 다음에 TV를 보면서 얼굴에 슬리핑 팩처럼 사용하셔도 좋고요. 그 다음날 아침에 클렌징을 하실 때 물이 막 사방에 튈 겁니다. 왜냐면은 워낙 수분을 많이 공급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이 A.G.T 하이드로 에센스는 피부 전문가들은 1차 팩으로도 많이 사용하고요. 무엇보다도 소비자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수분 에센스로 많이 판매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수분이 왜 중요하느냐? 피부의 노화는 수분이 없는 것, 즉 건조증으로부터 오는 겁니다. 그래서 내 피부를 잘 지키시고 싶다면은 이 A.G.T 하이드로겔 에센스를 통해서 피부를 조금 더 촉촉하고 부드럽게 만드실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A.G.T 하이드로겔 에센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, 그리고 혹시 이 상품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다면은 저나 아니면 저희 팀원들에게 전화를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. 오늘 밤 아니면 오늘 아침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이 A.G.T 하이드로겔 에센스를 갖고 시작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촉촉한 피부가 더 예쁘고 더 피부 표현도 잘 되는 점 잊지 마시고 꼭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